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아, 네. 매도 가능한가요, 여기서?
아, 그럼요. 매입 다 해드립니다.
네. 어, 네. 제가 요거 근, 삼십 년 근속 기념으로 회사에서 받은 건데, 네, 얼마나 하는지 중량을, 아, 열 돈이에요?
오, 열 돈 열쇠 같은데요, 이거?
아, 네.
오.
열, 역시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요, 일을.
네. <laughs> 한번 정말 열 돈이 맞는지 봐드릴게요.
네. 네. 네.
열 돈 나오고요.
아, 네. 어,
오늘 금 한 돈 시세가 열쇠는 한 돈에 오십사만 원 나와서요.
네. 오십사만 원이요?
네, 열 돈이니까 오백사십만 원이 나옵니다.
네. 오백사십만 원이요?
네.
네.
금거래
오늘은 네, 이 친구를 매도하러 왔으니까 요거 이체로 해주시나요? 현금으로 주시나요?
원하시는 방법 해드릴게요.
아, 네. 그러면은 이왕이면 현금으로 주시겠어요?
네, 네. 현금으로 드릴게요.
네, 케이스는 버려주시고요.
네. 네, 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